안녕하세요. 엘에이아줌마 소피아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서 구월 사이에 이 주 동안 한국에 다녀왔는데요. 이제 이천십구 년에 마지막, 어, 한국에 갔었고, 그 전에는 한 이 년에 한 번꼴로 이제 한국을 갔기 때문에 아주 한국이 변하는 그런 모습을 안 본 것도 아니고, 어, 보긴 봤으나 갈 때마다 한 이 주, 삼 주밖에 안 가기 때문에 한국에 사는 사람처럼 그 변화가 몸에 이제 젖어들어가지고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느끼고 그렇게 생활할 수가 없고요. 갈 때마다 비슷한 점에 놀라기도 하고 또 아, 이런 거는 또 새롭다 그렇게 느끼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한국에 갔을 때 제가 미국에 비해서 이런 게 굉장히 놀랍고 새롭다, 좀 다르다 이렇게 느낀 거를 다섯 가지만 축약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비디오 좋으시면 엄지척 눌러주시고 제 채널 구독하시고 지금부터 제가 한국에 가서 놀란 점 다섯 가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다들 아시죠? 본인 명의의 핸드폰이 없으면 생활하기가 굉장히 불편하다는 거. 근데 이게 사실 통화나 문자나 어떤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 불편한 것보다는 어, 본인 확인이 안 되면 단계가 안 넘어가요. 이제 외국에서 한국을 들어가게 되면 유심카드를 사거나 핸드폰을 빌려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는 본인 확인이 안 돼서 이제 온라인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뭐 결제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좀 난감한 <laughs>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운전을 하고 홍대 앞에 갔어요. 그래서 홍대에서 조금 내려와 가지고 야외 주차장 이렇게 세우는 주차장에다 이제 세우고 이제 주차비를 내야 되는데, 주차비 삼천삼백 원을 현금으로 내려고 하니까 현금은 안 받는다고 카드로 내야 된다고 해서 웬만한 단말기를 갖고 다니시더라고요. 에이티엠 카드는 당연히 안 되고요. 해외 신용카드 두 가지 정도를 드려봤어요. 어, 그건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안 먹더라고요. 해외 신용카드가. 그 다음에는 그분이 그러면 그냥, 어, 타행환 입금해 주세요. 에, 타행환 입금을 제가 못해요. 제가 핸드폰이 제게 아니고 <laughs> 그래서 <laughs> 뭐 은행 앱이 깔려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쩔쩔매다가 그분한테 제가 그냥 부탁을 했어요. 어, 저 죄송한데 제가 그냥 돈 드릴게요. 이거 좀 입금해 주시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그분이 마지못해서 아, 그러세요. 그러면 그렇게 하고 돈을 드렸는데, 신용카드 뭐 체크카드도 없고 핸드폰도 내게 아닐 경우에 한국에서 뭔가 할 때 이게 아무 방법이 없는 <laughs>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한국에 갈 때마다 겪어야 했던 불편함을 좀 다음에는 좀 안 겪으려고 이번에 이제 해외에 나온 지 이십 년 만에 한국에 들어와서 제 명의의 핸드폰을 이제 하나 냈습니다. 이 번호는 이제 제가 쭉 앞으로 그냥 갖고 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알뜰폰, 우체국 알뜰폰을 냈기 때문에 이제 그 비디오는 제가 미리 올렸으니까 그거 보시고요. 그래서 아, 핸드폰이 없으면 진짜 불편하다는 거를 아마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뭐 좀, 음, 그렇겠지라고 할 텐데, 이제 해외에서 한국 들어가는 사람들은 누구나가 겪는 그런 문제예요. 요번에는 조금 더 <laughs> 뼈저리게 느끼고, 어, 이제 개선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두 번째, 예전에 저는 이제 서울에서 계속 살았기 때문에 서울에선 당연히 이제 한강이 흐르고 강북과 강남이 있는데 그 중간을 잇는 다리가 있고 지하철이 다니고 그냥 그 정도였어요. 그닥 그렇게 뭐 한강 위에 떠 있는 그 다리들의 생김새들이 그렇게 달라서 그게 멋있다고 느끼거나 <laughs> 그랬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제가 이제 분당에 살면서 뭐 혜화동, 어, 연희동, 또 파주 위에 헤이리 이렇게 장거리를 가다 보면 올림픽대로나 아니면 강북강변을 이렇게 타고 가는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어, 왜 이렇게 한강이 멋있어요? 이게 그냥 이런 강이 아니라 좁다란 <laughs> 그런 졸졸졸 강이 아니라 굉장히 폭이 넓잖아요. 그리고 어떤 서울이라는 그 도시의 동에서 서쪽으로 완전히 중간을 관통하고 지나가는 지형적으로 그 신의 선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제가 이렇게 감성적인 사람이 아닌데 어, 너무 멋진 거예요. 그냥 만약에 다리를 건너면서 이쪽에 한강 위에 떠 있는 그 다리들을 보면서 이렇게 가다 보면 그것도 좀 예술 작품 같고, 저로서는 티비에서 보거나 아니면 그냥 영상에서 보는 이 한국의 모습, 서울의 모습을 어, 직접 이렇게 와서 본다는 게 또 약간 어, 좋다, 너무 좋다 그런 느낌? 그래서 예전에는 못 느꼈던 그런 그 한강이 참 멋있다. 한강이라는 게 서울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구나라는 걸 이번에 새삼 한번 느끼고 왔습니다. 아, 예전에는 말이죠. 그 아파트들이 예를 들어서 뭐 한신 아파트, 뭐 한양 아파트, 어, 또 현대 아파트, 뭐 이런 아파트들이 다 이렇게 책같이 좀 이런 게 두껍지만 책같이 이렇게 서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편편하게 여기 집들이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두 개씩 들어가거나 아니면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쭉 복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아파트들이 주였다고요. 근데 요번에 이제 공항에서 분당까지 갈 때, 어, 창가에서 이렇게 보니까 공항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들, 물론 이제 그 인천이겠죠. 그게 송도가 아니라 조금 더 지나가니까 저쪽에 또 아파트가 보이고 또 아파트가 보이는데 예전 아파트가 아니라 좀, 어, 모양이 다 바뀐 거예요. 이제 요즘에 짓는 뭐 한 최근 십 년 안에 진 아파트들은 책 세워놓은 것처럼 그렇게 생기지 않고 아파트들이 약간 기둥처럼 기둥처럼 생겼더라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어, 기역자일 수도 있고 디귿자일 수도 있고, 어찌 보면 그게 더 안정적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예전에는 이제 아파트의 높이가 한 십오 층이 대부분이었고 십팔 층이면 좀 높다 <laughs> 그런 아파트들이었는데, 요즘에는 아파트가 굉장히 높아서 제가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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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봤거든요. 그랬더니 웬만해서 삼십 층 정도, 삼십 층 이상 되는 아파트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좀 안정적이게 생긴 아파트들이 많이 나오니 올라갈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 또 살짝 부러웠던 게 이제 아파트가 이렇게 단지가 형성이 되면 그 주변에 인프라가 항상 따라붙잖아요. 이제 뭐 초등학교가 있다든가 아니면 뭐 슈퍼나 상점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그런 부대 시설들이 많이 있어서 그닥 불편하지 않게 그 안에서 어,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되게 부러웠고, 하여튼 이번에 그냥 아파트를 보고 느낌이 조금 달랐어요. 네 번째, 한국에서 좀 느끼는 것 중에서 익스테리어도 그렇지만 보통 그런 내부의 그 시설물 같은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거를 느끼죠. 카페도 굉장히 많고 각자의 개성을 가지고 굉장히 예쁘고 가구도 예쁘고 그런 카페들이 다 서로 생존 경쟁을 하려면 어, 그렇게 어필을 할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또 그러면서도 다 그 운영이 된다는 거잖아요. 사람을 만나러, 지인을 만나러 그런 카페를 많이 가고, 가로수길에 옛날에 이제 기억하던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갔었는데 상점들이나 카페들의 모습과 완전히 또 달라졌더라고요. renovation을 다 해가지고 다 새롭고 이렇게 길조차도 되게 이렇게 느낌이 완전히 달랐어요. 그런 부분은 아마 한국이 미국에 비해서 훨씬 업데이트가 빠르고 level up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마치 미국의 인터넷이 아무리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한국의 인터넷 그런 속도나 어, 그런 인프라를 따라갈 수 없는 것처럼 평균적으로 이런 인테리어들이나 사람들을 이렇게 혹하게끔 어, 꾸며놓는 아기자기한 그런 것들은 미국에 비해서는 한국이 훨씬 더 앞서 나간다는 그런 느낌이, 이 미국에서는 그닥 그렇게 인테리어에 많이 신경 쓴 가게들이 많지 않거든요. 진짜 몇 개만 그렇고 나머지는 그냥 대충대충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어, 왠지 한국에 가면 이게 외관과 인테리어가 다 예뻐서 어, 그런 데서 사는 그런 여러분들이 부럽더라고요. 네. 자, 다섯 번째. 어느 건물의 주차장을 가도 무인 주차 시스템. 그래서 일단 창문을 내릴 일이 없어요. 창문을 내릴 일이 없고, 어, 딱 가면은 이게 뭐죠? 차단기? 이게 그냥 열립니다. 차단기가 열려서 그냥 들어가서 주차를 하고, 그 건물에 보통 이제 일을 볼 거 아니에요. 어, 그쪽에서 물어보던, 제가 <laughs> 물어보던, 주차하셨습니까? 아니면은 차 갖고 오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차 번호를 대면 그쪽에서 그 차가 왔었다는 확인을 딱 해주면, 어, 나가가지고 차 타고 그 차단기 앞에만 가면 이게 열리는 거죠. 그냥 자동으로. 되게 놀라웠던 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롯데에 갔어요. 그러면 롯데는 그 건물 자체가 한 가지의 시스템을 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건물의 지하에 차를 세웠으면 당연히 차 몇 번이세요? 주차 확인해 드렸습니다. 뭐 나가는 건 당연한 건데, 조그만 상가든 조금 큰 상가든 거기에는 약국도 있고 병원도 있고 학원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다고요. 음식점도 있고. 근데 그 각각의 곳에서 다 같은 피오에스를 쓸 것 같진 않거든요. 그런데 그 건물에 있는 모든 비즈니스가 다 지하 주차장에 어, 연결되는 그 이거와 연결되는 그걸 다 시스템을 깔아놨다는 거죠. 미국에서는 아마 죽었다 깨어나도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웨스트필드 몰이라고 센트럴시티에 있는 거기를 가면 주차장이 이게 열려요. 제가 미리 앱을 깔아놓고 제 차 번호랑 그런 걸 입력을 해 놓을 경우에, 그래서 이제 열리고 나갈 때도 이게 그냥 자동으로 열려요. 그런데 저는 이미 앱에다가 제 크레딧 카드를 <laughs> 연결해 놨기 때문에 그냥 어, 청구가 되는 거예요. 돈을 찍고 나서 지가 열어주는 거예요. 뭐 어떨 때는 십일 불도 나오고요. 좀 길게 있으면 어떨 때는 육 불도 나오고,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주차비를 내고 나오는 거지 뭐 주차비를 면제해 주거나 그런 건 없어요. 주차 카드를 어떤 주차 정산소에서 정산을 하고, 그리고 나올 때 이렇게 스캔 정도는 꼭 해야 되거든요. 지금 미국 시스템이 다 들어갈 때도 종이 뽑고 나갈 때도 스캔을 하고, 대부분이 다 그래요. 대부분이. 근데 이제 한국은 거의 제가 간 데는 뭐 안 그런 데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제가 간 데는 백 퍼센트 다 무인 <laughs> 주차 시스템이어서 그게 참 놀라웠어요. 다니면서 약간 와, 와 이거 여기도 되는 거야? 여기 우와 <laughs> 이렇게 좀 그랬습니다. 자, 보너스.
어, 제가 이제 티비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 번부터 쭉 올라가면서 뭐 하나 뭐 하나 뭐 하나 뭐 하나 이렇게 봐요. 그리고 올라가다 보면 무슨 홈쇼핑도 있고 어 그냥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쭉 올라가면 이제 케이블이 나오고 뭐 이제 쭉 나오는데 어 이건 내가 모르는 프로그램인데? <laughs> 라고 하는 그, 어, 프로그램이 많이 나오는 데가 티비엔이에요. 티비엔에서 하는 그 방송들은 어, 제가 미국에서 거의 못 봤어요. 왜냐하면 저는 미국에서는 온디맨드 코리아라는 걸 통해서 이제 한국 방송을 쭉 보거든요. 프리미엄에 가입을 하면 중간에 광고를 안 하고 무제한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누워서 맨날 온디맨드 코리아로 한국 방송만 보게 되죠. 근데 그 안에는 티비엔에서 나온 방송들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물론, 물어는 보지 않았지만 뭐 라이센스를 비싸게 불러서 티-, 어, 온디맨드 코리아에서 안 올리거나 아니면 티비엔에서 안 팔기 때문에 그럴까? 뭐 돈 주면 팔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하간 저는 이제 미국에서는 티비엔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아마 유튜브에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짜게 가지고 그쪽에서 자체적으로 올리는 이제 그거를 통해서만 조금 본 것뿐이 없거든요. 근데 어, 재밌는 프로그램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제 정통한 소식통에 의하면 이제 티비엔의 그런 예능이나 드라마나 그런 것들이 왜 그렇게 재밌고 좀 더 이렇게 고퀄리티, 뭐 나영석 피디도 그쪽에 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가 뭐냐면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에서 어, 공채로 피디로 입사를 해서 수습기간을 <laughs> 거치고, 어, 경력을 쌓고 그래서 자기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렇게 하면 티비엔에서 스카웃을 한다는 거예요. 어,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이고 또 한 가지의 드라마를 이제 만들고 나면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피디들이 그 시간대에 하는 사람들이 바뀌기 때문에 계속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티비엔에서 딱 <laughs> 나가가지고 거액의 몇 억 이렇게 해서 이제 계약금을 주고, 그리고 그 계약 조건에 몇 개의 프로그램을 몇 년 동안 뭐 이렇게 해서 딱 준 다음에 그 계약이 끝나면 재계약을 하고 또 뭐 또는 연장을 하고 또는 그 사람이 거기서 잘 보여서 뭐 딴 데로 또 스카우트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티비엔에 딱 들어가면 피디들이 완전 열심히 한다는 거죠. 완전 열심히 한다는 게 본인의 능력치를 끌어내는 거일 수도 있지만 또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까지 막 하다 보니까 재밌을 수밖에 없는 거지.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람들이 안 보면 이제 그 사람의 그런 실적 그런 게 떨어지니까. 그래서 티비엔에서 하는 것들이 그렇게 드라마도 예능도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가끔 가끔 이렇게 유튜브에 뜨는 걸 보면은 어 이거 왜 나 온디맨드 코리아에서 못 봤지? 하면 티비엔에서 만든 것들이 많았어요. 참 한국에서는 티비엔을 보셔서 좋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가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한국에 가서 어, 새삼 새롭고 놀라웠던 점들이었습니다. 뭐 미국과 조금 다른 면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놀라웠을 것이고, 또 예전에 또 한국에서 살았을 때 못 느꼈던 거를 이번에 새삼 느낀 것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해봤는데, 다음 비디오에서는 좀 이번에 한국에 가서 제가 특별히 저렴하다고 느낀 것들을 좀 모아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비디오에서 말씀드렸던 것들이 공감이 가신다면 엄지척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하시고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